4만원?
4만 원.
미쳤다.
입을 것 같진 않은데 이 금액에도 만들 수 있다는 게 신기한 거죠.
그러니까 실험 정신이 엄청나다. 35,000원 정도 하는 거죠.
근데 원단 퀄리티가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아쉬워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베트남 더현대, 규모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더현대 같은 곳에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게 현지 브랜드입니다. 근데 디자인적인 거를 한 번씩 좀 보여드릴까요?
그래서 한 번씩 그냥 쭉 보면서, 사실
네. 요즘에 이런 것도 국내에 많이 하고 있죠. 망점으로 나렴한 것 같은데요?
그런 것 같은데요?
네, 자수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원단 만져봤을 때 어때요?
원단 만져봤을 때 일단 모든 브랜드 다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한국은 반팔티 하면은 20수 국룰이잖아요.
네. 네.
여기는 대부분 반팔티 감들이 기본 두꺼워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합사 원단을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훨씬 매끄러운 느낌?
맞죠, 맞죠. 얼마죠? 판매가 있나요?
안 써 있어요.
판매가가 안 써있네? 35만 동.
그럼 얼마죠? 19,000원. 근데 이거 지금 디지털 인쇄한 거잖아요.
네.
가먼트로. 이 전판 디지털 인쇄만 한국에서는 한 6, 7,000원은 달라고 할 것 같은데 맞죠?
그런 것 같은데. 스프레이는 아니에요.
네, 그냥 디지털 인쇄 같은데요? 전 처리해가지고.
디지털 인쇄. 이쪽에 또 디테일 보면 자수도 있어요.
네. 그러네. 국내에서는 단가를 이렇게 판매가를 맞출 수가 없긴 하죠.
그렇죠. 2만 원이 안 되니까.
네.
이쪽 제품군들의 실제로 퀄리티나 이런 거 봤을 때는 굉장히 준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재밌는 게 저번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긴 했었는데 생각보다 디자인 역량들이 뭐 카피를 했고 몰라요 그거는. 근데 제품만 봤을 때는 디자인이 재밌는 게 되게 많아요. 한국에 비해서 막 그렇게 딸린다? 좀 그런 느낌 많이 못 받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지금 보고 있는 브랜드는 약간 좀 기본형들이 좀 많긴 하네요.
네.
약간 그래픽적인 거 이런 거. 이건 나렴이네.
나렴인가? 망점 나렴?
나렴, 예. 원색분해서 찍었어요. 좀 그래픽 위주긴 하네요. 이런 식으로.
<laughs> 귀엽다.
아, 이거 귀엽다. 예.
그럼 이 제품은 한국에서도 많이 먹힐 것 같은데?
이거는 그거네. 맞죠?
워싱한 거예요?
워싱한 것 같은데? 맞죠?
워싱한 거.
예. 이렇게 접어가지고
42만 동?
23,000원 정도 될 것 같은데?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맞죠? 이거 가먼트로 23,000원 정도 하는 건데, 한국에서, 예.
<laughs> 근데 퀄리티나 만들었을 때 진짜 좋다.
그러니까요. 원단도 지금 만져보면은 되게 매끈하거든요?
네.
실켓 돼 있는 원단인 거고, 한 16수 되는 것 같죠?
그 정도 같아요. 네, 합사는 아닌 것 같아요.
합사까지는 아니고. 네, 16수에 실켓 같은 가공 들어가 있고, 텐타덤블 바이오 실켓 정도 든 것 같고.
네. 좋네요.
이거 한국에서 절대 못 맞추지, 이 단가.
한국에서 뭐 만약에 이런 거를 만약에 한국에서 판다 하면 생산가는 뭐 동일하더라도 일단 판매가 자체가 최소 4만 원대.
네. 그렇죠.
예.
아우, 4만원 맞추면 잘 맞춘 거죠. 물론 수량에 따라 다르지만.
이런 거 재밌다.
어디?
이런 것도 다.
디지털 인쇄 같은데 맞죠?
전 나름 같은데?
나렴? 와, 이거 한국에서는 웬만한 소형 브랜드들 못 하거든요.
그러네요.
이 안에 이렇게 자가드로 짠 거예요. 자가드 같은데?
맞아요.
아, 프린트네. 이거는 프린트네. 네, 자가드인 줄 알았는데 맞죠? 프린트.
그 프린트.
네. 이거 얼마일까 볼까요? 이런 스타디움 자켓?
58, 엄청 싼데?
58만 동이면 뭐야?
왜 이렇게 싸?
3만원?
너무 싼데?
3만원 좀 넘는 것 같은데? 이게 아니 이게 나오나 단가가?
3만 원 좀 넘어요. 왜 이렇게 싸?
현지 베트남 브랜드라고 해서 막 퀄리티가 안 좋고 전혀 안 그래. 한국보다 더 좋아.
좋아, 좋아.
이게 저희들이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게리.
괴리감이 생긴다니까 항상.
게리가.
예. 이거 이런 건 얼마일 것 같냐. 이거 지금 봐봐요. 몇 개가 들어갔어 이런 게. 지금 헉, 이거 이쪽 립을 넣네 이렇게. 이거 재밌다. 와, 이거 비쌀 것 같은데?
얼마예요?
한번 봅시다 이런 거. 누빔도 있어.
2온스 정도?
예. 금액이 안 나와 있네. 이거 물어볼까요?
뒤에 거 봐봐요, 뒤에 걸로.
이거?
네. 동일한 디자인이.
아, 여기 있네.
100만 동.
아, 100만 동. 100만 동이면 6만 원. 한국에선 이거 제조가 5만 원 맞추기도 힘들어요. 누빔에 차서 하나, 둘, 셋.
자수 봐봐요, 자수.
이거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렇다고 뭐 봉제 퀄리티가 원단은 근데 좀 싸구려 쓴 것 같아.
네.
이거 만져보니까 원단은 약간 부직포 좀 싼 느낌이 나기는 해요.
맞죠? 이런 원단들 원래 싸니까. 부직포 원단. 폴리에스터 원단.
근데 뭐 아, 립도 조금 아쉽긴 하다 솔직히.
저렴한 거.
<laughs> 너무.
이런 퀄리티는 조절할 수 있으니까.
예.
아무리 만든다 한들.
아, 이런 것도 바람막이
얼마죠?
볼게요.
그건 3만 원, 3만 원이 안 되네요.
59만 원. 와, 말이 안 되네 금액이. 안 까면 좀 이건 싼 거 썼네. 그래도 아니 말이 안 된다니까.
조정하면 되죠, 만약에. 재밌네요.
이쪽은 좀 약간 뭐랄까요, 캐주얼 좀 약간 기본 캐주얼이 많네요. 예.
요즘 한국 사람들도 많이 입는 스타일이잖아요.
이런 거는 좀 디테일이 많긴 하네요. 아, 이건 좀 아닌데. <laughs> 맞죠?
<laughs>
이거는 좀 아니긴 하다. 여기서 갑자기 확, 예, 느낌이.
약간 퀄리티가 신뢰감이 약간 좀 떨어지는 듯한.
예, 지금까지 다 괜찮다가.
<laughs> 재밌네요.
예, 또, 네, 가시죠. 어디, 일로 이렇게 돌까요? 한 바퀴?
네, 좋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알겠지만 분위기가 생각보다 그 DP를 이쁜 느낌으로 잘 해놨어.
되게 잘해놨어.
예. 아, 여기는 뭐 볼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여성복이네.
예.
예, 약간 이거는 그냥 동대문 약간 보세 옷만큼 한 것 같은데. 귀여운 액세서리류. 원래 이런 거 원래 없었는데.
그렇죠? 많이 좀 바뀌는 것 같아요, 계속.
네. 여기 신기하다.
여기 볼까요?
네, 좋아요.
이런 것도 있네. Scallop.
얼마예요?
아, 이건 좀 비싸다. 55만 동. 한국 돈으로 3만 원?
3만 원?
오.
프린팅 셔츠도 많이 하잖아요.
네. 이건 폴리 같은데?
승하전사한 것 같은데?
네, 폴리예요. 터치감이. 이것도 3만원. 근데 이거는 조금 아쉽긴 하다. 이런 심지 같은 걸 너무 빡빡한 걸 썼어.
한국은 이제 이런 걸 좀 부드럽게 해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같이 만들어주는데 제품을 만들 때
네. 약간 디테일이 좀 아쉽네, 이거는. 근데 이거는 뭐. 근데 얘네들은 현지 애들이 좀 심지를 빡빡한 걸 많이 쓰더라고.
한국에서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셔츠인데 이렇게 잡아놨어, 턱을.
그건 얼마예요?
이거? 이것도 3만원. 여기 다 3만원대 라인인 것 같아.
그런 것 같아요.
네. 가죽 자켓 한번 볼까요?
좋아요.
8, 4, 5만원.
이거는 가짜 가죽이네. 퀄리티가 좀 되게 좋아 보이진 않네요.
가짜 가죽. 네, 이거는, 여기는 퀄리티가 좀, 원단 퀄리티가, 예,
만졌을 때. 네, 좀 뭔가 트렌디한 느낌이라기보단 좀 약간 안 맞는 느낌인 것 같기는 해요.
예, 좀 너무 아쉬운 원단을 썼다? 그러니까 퀄리티가 안 좋다라기보다 뭔가, 너무 빡빡한 거.
안 맞죠, 제품.
예. 근데 이런 디테일 자체는 사실 한국에서 하기 싫어하거든요. 공장 사장님.
맞죠.
이런 거 다 만들려고 하면.
국내에서 작업하기는 어려운 디테일이죠.
6만원. 6만원 정도. 이거는, <laughs> 와, 씨.
뭐야. 자수가 있네.
이건 한국에서 공임료만 6만원 달라 할 거예요.
좀 뭔가 소재나 이런 것들은 좀 더 트렌디한 걸 쓰면은 훨씬 더 잘 살렸을 텐데 그런 건 좀 아쉽긴 하네요.
여기 현지에서는 W 컨셉이나 이런 좀 비싼 어느 정도 디자이너들의 브랜드란 거예요.
네.
이 가격이.
네, 맞죠, 맞죠. 얘네한테는 부담이 되는 금액인 거지.
얘네는 좀 폴리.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요즘 블로코어 제품 같이 만들었네요.
Track top 소재 같은 이런 걸 뭐라 해야 되지?
저지류, 담보루.
담보르 같은 소재. 예, 담보르 소재들로. 여기는 좀 디자인은 좀 스트리트한데 약간 스포티한 원단들을 좀 많이 썼네요.
이런 것도 있네요. 보면은 워싱 해가지고, 구제 워싱 해가지고.
어디? 구멍을 좀 심하게 떨어놨네. 다 예쁘겠다.
갑자기 한국말이 있네요.
뭐야? 웃다. 원단은 진짜 좋다. 지금 이거 원단도 한 24수 이하 되는 것 같거든요? 원단은 진짜 좋아. 이거 금액이 안 써있어.
얼마 정도야?
This is.
약간 This is never that.
약간 그 글씨체 냄새가 났어요. 순간.
약간 This is never that인데?
네, 맞죠? 느낌이. 네. 근데 봉제 퀄리티, 뭐 원단 퀄리티, 나무랄 데가 없기는 해요, 솔직히. 그 예전에 왔을 때 그 티셔츠 샀던 집, 거기가 좀 재밌는 게 많았거든요.
맞아요.
알죠? 거기 특이한 거.
반대편에 있어요. 네.
한 바퀴 돌면서. 여성복도 한번 볼까요?
좋아요. 그냥 딱 동대문 약간 도매하는 느낌인데요, 이거는?
만든 게 아니라?
아니, 그 디자인 느낌이 약간 도매틱한 <laughs> 느낌이 물씬 나는.
아, 디자인 느낌이? 그렇기는 해요. 예. 아, 여긴 좀 싸게 만드네, 느낌을. 마감을 좀 그래도 보면은 되죠.
그래서 얼마에 팔아요?
27만 동? 10,000원?
10,000원?
그런 듯한 느낌인데요?
10,000원 좀 15,000원 뭐 이런 느낌.
그런 듯한 느낌.
평범한 티셔츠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뒤에가 뾰로롱. 얘네들이 또 그 베트남 애들이 여성복이 되게 과감한 게 되게 많어. 이런 워싱은 되게 이쪽에 약품 이렇게 발라가지고 워싱 친 것 같은데.
요즘에 이런 거 많이 한국에서도 많이 입잖아요. 나렴이 일반적인 나렴이 아니라 졸인데 이걸 후막으로 약간 좀 두께감을 줘서 만든 것 같아요.
아, 그러네. 되게, 예, 여러 번 찍은 것 같은데? 예.
매트하고
이것도 여러 번 찍었네.
보면은 되게 재밌네요, 이런 거.
나름 깔끔하게 잘 찍었다. 예, 졸 같아요. 맞죠?
귀여워요.
예.
되게 특이한 거는 다이마루류 제품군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티셔츠류. 네. 근데 이제 이런 제품군을 많이 코디를 하잖아요, 한국에서도.
예.
근데 딱 제품 만져보면은 국내에서 만드는 디테일이랑 거의 비슷해요. 네. 원단 소재나 부자재 쓰는 것들이나 이런 거 진짜 되게 비슷해. 네, 다만 이제 국내에서는 좀 비싸게 판다 하면은 이런 지퍼가 이제 뭐 YKK로 한다거나 이렇게 진행되겠죠? 네. 이런 거 좀 신기하네요. 자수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거꾸로. 그리고 얘네 원단이 다 두꺼워. 이거 미니주리로 만들었어.
그러네요.
예, 미니주리로.
면백 아닌 것 같지 않아요? 느낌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아, 되게 신기하다.
폴리감이 좀 있어. 근데 이거 진짜 퀄리티 잘 잡았다.
되게 깔끔하게.
예.
이 정도는 국내에서도 하기 힘든데 비는 거 없이 정말 잘 잡아놨네. 이런 거 봐봐요. 아, 여기는 약간 이런 디자인 디테일을 좀 되게 재밌게 잘 주네요.
네.
네.
이거 좀 <laughs> 너무 귀여운 스트긴 한데, 예.
살 것 같진 않은데? 근데 이제 얘네 입장에서는 이런 거를 하더라도 부담이 안 되니까 일단 저렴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되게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약간 이렇게 브랜드를 떼어놓고 보면 흔히 보면 우리가 얘기하는 진짜 보세 옷처럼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까 말한 것처럼 DP나 이런 걸 좀 잘 해놓다 보니까 그런 느낌이 그나마 좀 덜 느껴지는 듯한 걸 얘기를 좀 드리고 싶긴 하네요.
아, 제가 느끼는 거는 매장 by 매장의 격차가 좀 있긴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맞죠, 맞죠.
<laughs> 매장 by 매장에 이거 왜 이렇게 퀄리티 말고 디자인이 좀 구리네 하는 데는 구리고 괜찮네 하는 데는 좀 괜찮고, 이런 디자인은 뭐 호불호가 있겠지만 저는 좀 약간 좀 별로.
네. 이런 것도 보면은 사실은 옷은 잘 만들어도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을 이제 이렇게 두꺼워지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심지나 이런 봉제 작업을 좀 변경해서 이런 거 좀 해결할 수 있는데 이런 걸 그냥 이렇게 딱 만들어 놓으니까 너무 좀 투박해지네요.
또 가볼까요?
네. 이런 건 약간 좀 무서운데?
근데 실험 정신이 있다. 야, 이거 무슨 한복을 재해석한 느낌이네. 뭐 한복은 아니지만 그런 느낌처럼 뭔가. 어때요?
되게 얇은 샤브레 원단 이렇게 자카드 해가지고 만든 건데 진짜 재밌네요. 네. 이런 거는 이제 원단은 저렴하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임가공이 또 저렴하잖아요. 이런 거 만들기 사실 좋죠.
여기는 좀 디자인이 실험적이네.
이런 거 봐봐요.
<laughs>
자카드 원단으로 해가지고. 근데 실제로 이런 원단이 폴리에스터 100% 원단이잖아요. 입으면 굉장히 불편한 거 알죠? 그래서 이제 안에 보면은 이런 센스 있어요. 속바지나 이런 걸 좀 넣어놓고, 이런 것도 자켓인데 이렇게 안감을 만들어가지고 입었을 때 좀 속에서는 좀 배기는 게 없게끔 하는 거죠. 네. 한 거 얼마지? 여기는 약간 이런 스트의 제품이 많네요.
자카트 제품이 많네요. 이런 식으로 또 걸어놨어요. 위에 룩북처럼.
이런 게 32만 동이니까 한국 돈으로 10,000원대인 거죠.
와, 진짜요?
네.
아, 근데 얘네 저만 느껴요? 한국의 한복을 재해석한 느낌인데?
네.
옷들을?
저도 그런 느낌이 있어요.
맞죠?
근데 되게 좀 실험 정신 있는 옷들을 좀 많이 만드네요. 이런 거 봐봐요.
한복 아닌가? 모르겠네. 얘네 전통 의상은 아닌데.
이거 신기하다.
니트네요?
니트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고요?
쭈리기모 원단인데
아, 그러네.
원단에 프린트 해가지고 만든 것 같아요.
멀리서 봤을 때 니트인 줄 알았어요.
예. 이거 봐.
그거 얼마예요?
이런 거는 4만 원 정도 하네요. 오히려 이거 없었으면 더 이뻤을 것 같아요.
네. 약간 too much한 디자인들이 좀 있기도 한 것 같아요.
이런 털로 배색 안 하고, 플리스 원단으로 배색 안 하고 하면 훨씬 이뻤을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고급화 전략을 계속 만들려고 하는 이유이지 않을까요? 동일한 디자인이더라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저거를 발렌시아가가 있었으면 100배는 뛰었을 텐데.
그렇죠.
예. 그런 게 아무래도 이 브랜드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브랜딩을 만드는 거. 이런 거 되게 재밌네요. 한국에서도 요즘 많이 하는 작업이잖아요.
후끼 얼마예요?
네, 후키. 이거는 이뻐요.
그거는 귀엽네요.
한국에서는 최소 이런 거 있으면은 한 6만 원, 7만 원에는 팔 텐데 아무리 저렴해도.
그죠? 요새 주황 옴무에서 많이 하던데 저런 후끼 디테일이라던가.
또 여기 이제 구제 작업해가지고 그런 류의 옷들을 많이 팔죠.
예. 여기도 약간 printing gorpcore 저런 거 저런 바람막이 3M으로 친 거 너무 귀여운데?
그러게요. 신기하네.
예.
그때 우리 예전에 중국 출장 갔을 때 이 지퍼 부자재 이런 거 봤었잖아요.
예. 네, 3M.
예.
이거 귀엽네요.
여기 딱 그런 류의 제품을 한 거예요.
이거 얼마예요? 예, 이거 안에 안감 한번 봐도 돼요? 안쪽은 어떻게 돼 있나?
일반 그냥 고밀도 트윌.
아, 해놨네. 금액은 안 써있어요?
금액이 안 써 있어요.
한번 물어볼 수 있어요?
아, 여기 있네.
65만 동.
35,000원 정도 하는 거죠.
근데 원단 퀄리티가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아쉬워요.
가격 대비는 말이 안 되지만 조금 더 힘을 줘서.
네. 만약에 이런 것들이 원단 소재만 좀 잘 골랐더라면, 훨씬 더 금액을 높게 받아도 장점이 있지 않을까. 근데 지금도 좋은데 그런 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제가 근데 또 생각을 해봤거든요. 얘네가 왜 그 소재에 대해서 좀 떨어지는지. 우리나라는 중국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이 그 원부자재 인프라가 있잖아요.
예.
물론 우리나라도 중국에 많이 의존하긴 하지만 중국 갔을 때 우리가 약간 좀 소재가 떨어진다라는 느낌 잘 못 받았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무래도 그 소재 인프라 좀 덜 하다 보니까 그거를 선택하는 뭔가 자유가 좀 떨어지지 않나?
아, 선택의 폭이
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하게 되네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예. 합리적인 추측. 예.
한국이나 중국은 여기 가면은 내가 볼 수 있는 거, 쉽게 말하면 동대문 같은 데 가면은 그냥 내가 원하는 거 찾아보고 비교해 볼 수가 있는데, 여기는 뭔가 그 선택의 폭이 쉽지 않으니까.
맞죠, 맞죠, 맞죠. 예. 그러다 보니까 티셔츠 우리가 원단 만졌을 때도 뭔가 얘네 원단, 쟤네 원단 다 비슷해 보이고 약간 거기서 그냥 핏이랑 그래픽만 좀 다른 듯한 느낌을 오늘 좀 받았어요.
예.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아, 원단에 대한 인프라가 없다 보니 약간 좀 그걸 선택하는 폭은 좀 자유롭지 않은구나라는 걸 좀 느끼게 되는 것 같네요. 근데 이런 건 되게 신기해요.
그때
이거 귀엽다. <laughs>
그러네요. 잘했는데 디자인?
네. 되게 예쁜데? 귀엽다.
그러게요.
이거 봐봐요. 39만 동.
2만 원 좀 넘네.
2만 원 좀 안 되네. 네.
21,000원, 2,000원 되겠네요. 여기 한번 볼까? 여기 약간 좀 디테일 있는 제품 많은 것 같은데.
그러게요. 신기하네요. 신기한 게 많네요. Hello. 귀엽다. 망점 나렴. 오, 이런 것도 했어요.
부자재.
마도매 해가지고.
뒤에는 어때요?
여기에는 약간 디테일 좀 신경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라벨 같은 것도 이렇게 달고.
뒤에는요?
<laughs> 과감하게.
뒤에도 저렇게 되어 있네.
근데 이런 게 한국 돈으로 2만 원대.
이런 바지감 어때요? 나일론 팬츠. 요새 한국에서도 유행하잖아요.
맞죠? 고프코어로 해가지고. 오! 안감도 있어요.
그러네.
근데 안감이 겉감보다 더 두꺼운?
안감 선택은 좀 아쉽네요. 근데 디테일은 되게 있네.
이렇게 알마니도 또 형 해서 사출 작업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사출 작업도 했네. 네. 음각으로 맞죠?
음각으로.
지금 이런 것도 부자재를 다 개발한 거예요.
네, 그니까요.
얼만데요? 이런 나일론 팬츠는?
봐볼까요?
네.
75만 동.
75만 동이면은 3만 원 돈인 거잖아요. 어쨌든 3만 원, 3만 8천 원 뭐 이렇게.
네, 근데 보면은 이런데 이렇게 봐봐요.
지퍼도 이렇게 다 있고.
이거 한국에서 만든다고 하면 얼마 나올 것 같아요?
공인비만 한 2만 원대 나올 것 같은데? 주머니가 엄청 많아요. 이거 봐봐요. 주머니 이 뚜껑 작업에 이렇게 턱 잡아가지고.
몇 개? 아, 두 개나.
응. 근데 여기 하나 더 있어요.
두 개 턱을 잡았네. 아,
여기도 지퍼 또 있고. 아래 이쪽에 또 안쪽으로 주름 잡아가지고 안쪽 쭉 내리고.
그러네.
이런 제품군 디자인을 많이 만드는 게 신기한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볼까? 이런 거 요즘 한국에 많이 입잖아요.
멀리서 절로 갈게. 안 보여서.
한국에서 많이 입는데, 이런 스냅을, 이런 자석 스냅을 썼네요.
아,
<laughs> 76만 동인데 이 자켓이 4만 원대.
오케이. 4만 원. 지금 그게요?
네, 쪽 봐봐요.
그거는 봉제만 4만 원 넘게 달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국에선 그럴 것 같은데.
<laughs>
주머니 봐봐요, 이렇게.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긴 너무 또 심지를 또 안 썼어. 너무, 너무 얇은 걸 썼어.
아, 그러네. 그러네.
이런 걸 좀 조절했었으면 제품 딱 만들었을 때 그 간지가 좀 달랐을 텐데,
약간 전반적으로 느낄 때 심지를 좀 잘 못 잡는 느낌이 있네. 심지 퀄리티를 두께감이랑.
그런 것만 딱 했어도 이 제품 딱 입었을 때 좀 간지가 잘 나왔을 텐데 그건 좀 아쉽네요.
제품을 멀리서 바라봤을 때 디테일은 이쁜데 만져봤을 때 좀 아쉬운 점이 조금씩 있네, 있기는.
저희가 이 제품 하다못해 무신사에 판매가 되는 제품분만 보더라도 이 정도 퀄리티 자켓이면 아무리 못 받아도 7만 원대는 받는단 말이에요.
7만 원이면 예.
진짜 아무리 못 받아도, 아무리 못 받아도.
기본 10만 원대부터 시작할 것 같은데.
예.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얘들은 거의 판매가 4만 원이니까 오히려 되게 좋은 전략은 이러한 뭔가 디자인을, 현지스러운 디자인을 우리나라에 맞게 세팅을 하고 생산은 중국이나 베트남 베이스로 많이 움직인다면 재밌는 그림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이런 것도 보면 사실 룩북이 되게 잘 찍었거든요?
예.
근데 이게 디자인이 딸리는 느낌보다 소재나 약간 디테일을 생산했을 때 잡는 느낌? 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아까 말한 그런 심지 같은 느낌이라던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심지나 이런 것들만 조금 더 신경 썼었더라도 제품 딱 만졌을 때 하다못해 우리가 고객이라고 하면 딱 제품을 샀을 때 입었을 때 느낌 딱 다른 거죠.
약간의 디테일이 모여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예. 그렇죠. 예.
여긴 어때요?
봐볼까요?
네.
여기도 이런 한복 스트 제품이 많네요.
그러게요. 뭐 유행인가?
근데 이거 봐봐요. 이 턱을 몇 개를 잡은 거야, 이거는.
<laughs> 그거 얼마짜리예요?
근데 이 턱을 위아래로 또 반대로 잡았어.
와,
한쪽은 위로 잡고 한쪽은 아래로 잡고.
그거 봉제 공장에서 그냥 안 한다 할 것 같은 느낌이네.
근데 이런 게 이제 72만 동이니까 한국 돈으로 한 3만 원대?
4만 원?
4만 원대인데 봐. 와, 이거 봐봐.
말이 안 된다.
이게 또 전통 의상 느낌이니까 끈 디테일 엄청 많아요. 여기도 끈이 있는데 이 안쪽에도 또 끈이 있어요.
아, 이거는 봉제로만 이것도 엄청 달라고 할 것 같은데.
어마무시하죠? 이거, 와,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말이 안 된다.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원단이 아니라 작업한 건데, 맞죠?
네, 그런 것 같아.
이거 72만 동.
이거는 약간 좀
아니에요, 이거 끈으로 해가지고, 예, 다 빼서 해야 되는 거예요.
엮어서 작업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나오는 부자재가 아닌 거잖아요.
아니에요. 이거 다 끈으로 만들어야 돼, 이거는.
<laughs> 얼마에?
다 만들었네.
얼마에? 얼만데요?
이게 판매가 72만 동이에요.
4만 원?
4만 원.
미쳤다.
입을 것 같진 않은데 이 금액에도 만들 수 있다는 게 신기한 거죠.
그러니까 실험 정신이 엄청나다.
싸니까, 임가공이 싸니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한국에서 그냥 패션위크에서 약간 실험 정신이 있는 그런 건데 이거를 양산이 가능하다는 거 아니야.
맞죠? 그니까요. 그니까 판매가 되겠죠.
미쳤네.
네.
근데 요거 살짝 오게티. 여기 왜 요거 이쪽이랑 이쪽이 약간 안 맞아요.
그러네요.
예.
기장이.
예.
퀄리티가 전 좋다고는 안 했어요. 근데 다만 이런 것들을 한국에서 퀄리티가 좋든 안 좋든 우리 만들잖아요.
안 한다, 못 한다는 거죠.
이건 중국에서도 안 하려고 할 것 같아요.
예.
이걸 하는 디자이너나 대표님이 어떠한 뭔가 그 공장과의 관계가 있지 않을까.
뒤에 저런 트위드 자켓은 <laughs>
이걸 어떻게 만들지?
좀 해주세요, 이거를.
이거 봐봐요. 이거 어떻게 다 엮고. 신기하네. 이쁘다라고는 안 했어요. 이런 걸 한다는 게 자체가 신기한 거죠. 얘는 반집업이네요. 트위드 반집업. 75만 동.
왜 이렇게 싸, 다?
4만 원대. 이런 고무 와편도 만드는.
이런 청 원피스도 있네. 이거 약간 무슨 치파오 같은
여기는 약간 그런 류의 디자인이 많은 것 같아요.
전통 의상 재해석한, 맞죠? 아, 한쪽이 닫혀 있어서 너무 아쉽다.
네. 근데 여기에 이 장소에 오게티가 하나 있어요. 다들.
뭐요?
저를 따라오세요, 일단은. 네. 자, 여기는 우리가 그 한국에서 보는 것처럼 백화점처럼 느끼는데 좀만 나가면은 재밌는 광경이 있습니다.
<laughs>
네. 맞다. 여기 동남아였지? 하는 뭔가 아차 싶은 생각이 딱 들어요. 자, 저곳이 보이시나요? 저곳이 어떤 곳이냐면 제가 흔히 얘기하는 뭔가 짝퉁시장 바로 옆에 있어요. 짝퉁시장이. <laughs> 네, 네.
이게 짝퉁 시장과 디자이너 브랜드가 같은 공간에 있다.
그 같은 공간에 공존하고 있는 게 저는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네. 네, 보시죠. 가면은 어마무시하거든요. 이거 뭐예요? 갑자기 저기 스투시가 있어요. 네.
네, 보시죠. 갑자기 아디다스가 있고 나이키가 있고, 이 베트남이라는 곳은 정말 아이러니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아직은 그 정리가 좀 필요하고 curating이 좀 필요하다.
네. 많이 필요하다. 이 유통 관점에 있어서 정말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예.
봐봐요. 갑자기 말본이 있잖아요, 여기에. 네.
말본이 생각보다 인기가 많나 봐요.
네.
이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짝퉁시장에서.
근데 원단 촉감만 보면
근데 제가 보기에는 원래 짝퉁시장이 먼저 있었고 리뉴얼 된 게 아닐까요?
그랬을 수도 있죠.
예. 아, 원래 더 많이 보여주고 싶은데 한쪽이 지금 리뉴얼 중이라 반대쪽은 되게 재밌는 디자인 많았는데.
다들 저희가 오늘 촬영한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저 I love 사이공, 저희가 지금 여기 호치민에 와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